네, 호텔에서의 이틀이 금방 지나가네요. 오늘은 또 서산으로 출발을 해야 됩니다. 부산에서의 이틀이 잘 마무리되었고요. 이제 서산으로 이동을 해 볼 예정입니다. 오늘은 조금씩 비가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는 부산에 있는 크라운 하버 호텔이라고 부산역에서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는 호텔이 되겠습니다. 좀 깊게 잠이 들었더니 기분도 상쾌하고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제 잠시 사무실에 들렸다가 서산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서산으로 이동을 할 예정인데요. 대략 이동 시간은 한 4시간 30분 정도가 소요될 것 같고요. 잠시 후에 서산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부산입니다. 비가 오는 가운데 부산에서 서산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오늘따라 좀 비가 많이 내리고 있네요. 야간 이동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동이 좀 어렵습니다. 야간에 이동할 때는 안전운전이 최고입니다. 이곳은 서산에 위치해 있는 해미읍성이란 곳입니다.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유명해진 곳인데 막상 와보니 성곽이나 동네가 아기자기한 것이 구경해 볼 맛이 납니다. 이전에 TV에 나왔던 맛집에 가서 식사를 하려고 했는데 월요일은 대부분의 식당이 문을 닫았습니다. 이 점 참고해 주시면은 맛있는 밥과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에는 괜찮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.